징크스 5tier거든.
아, 맞나. 오티어라고?
응.
뭔데? 저를 못한단 말 아이가.
징크스 아니 캐릭터가 5tier, 5tier 캐릭터라고.
아, 맞나.
징크스 개쓰레기.
야.
뭔데? 저를 못한단 말 아이가.
나의 화려한 서폿 솜씨에 오금이 시리게 될 것이다.
안 돼, 안 돼.
어디죠?
안 돼, 안 돼.
어디죠?
나의 화려한 서폿 솜씨에 오금이 시리게 될 것이다.
그 다음에 당연히 이걸 가져야지.
어디죠?
야, 파이크야. 야, 원딜 누구야? 원딜 제라스?
기다려봐. 내가 큰일 났다, 지금. 내 이번 판 느낌이 좋다. 내가 너무 잘할 것 같다.
돌았나?
야,
아, 이걸로 가야겠다.
정밀 병.
어쩔 수 없다.
야이씨, 미친.
아니야.
개미쳤네?
스킨으로 이긴다. 이 판은.
어?
와타시가 캐리하겠다.
개미쳤네?
야이씨, 미친. 개미쳤네?
아프리카 같은 거임?
어. 트위치.
브론즈 동생간 뭐야?
어?
내 티어가 어디 브론즈야?
니 브론즈다, 이거. 이 아이언 아니었음? 아, 원딜 제라스다.
아니야, 아니. 이겼다.
파이크한테 둘 다 뒤질 각인데?
왠 줄 아나? 전마 닉네임이 일단 나를 도발하겠다고 똥꼬 빨아고를 했겠지만 나는 그런 거에 당하지 않지. 아, 졌다. 미스포춘이네.
미스포춘. 개절지.
좋지, 좋지.
한때 내 본캐 승률 60%를 자랑했다고.
진짜?
지지난 시즌. <laughs> 지지난 시즌.
지진할 수 있냐? 거기까지 가야 돼?
응.
영겁에서 태어나, 애가.
살짝만 멀리 가면 된다. 알겠지?
오케이.
가자! 우리 같이 단식 할래?
단식이 뭐야?
아, 모르나. 내 하던 거 있다, 이거.
아, 좋지, 좋지.
<laughs>
자, 이거 말한 거야? 고대용으로 앞에.
하지 마라. <laughs> 고대영을 왕빼.
알겠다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환영합니다.
마! 명령하나!
야, 근데 노틸러스 어디야? 정글이야? 미친?
아, 마우스 좋네.
노틸 가는 정글이 있다. 뿌슝빠슝 뿌슝?
어이, 이게 뭔 소리야?
대헷?
근데 야쏘
마!
쟤한테 좀 이기지 않나?
뭘?
럭스한테 이기지 않나?
쟤는 뭐한다?
어이, 빼, 빼, 빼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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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못됐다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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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안 돼.
도망가! 빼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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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와, 좋됐다.
점멸, 점멸, 점멸 써라, 점멸 써라!
와.
제가요.
아니.
살려줘요! 존망했네.
아, 노틸러스가 안 빼가지고 저 새끼 한다고 해서 이제 이렇게 됐다, 얘가. 노틸러스 정글 할 때부터 알아봤음. 개념 없는 새끼.
큰일났다. 아, 짜오 이 길이네.
네, 이제 보여줄게. 보여줄게, 완전히 달라진 너.
먹고 있지 않을까?
아니, 아니. 아, 저 안 갈 거다. 저 알아서 가야지.
쟤 개망했네. 점멸 안 빠졌지? 아씨.
응, 다 뺐다.
개 살려야 되네.
응.
잘 둘 중에 한 개만 빼지. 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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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알지, 알지, 알지.
아, 빼라, 빼라, 빼라.
허, 허. 바로 피해주고, 무빙스.
맞다, 맞다.
아, 못 먹겠다, 저거. 뒤에 있는 거 먹을게. 앞에 있는 거.
미드 또 죽었죠? 네.
아, 벌레 새끼.
아니, 우리 라인전, 라인전 지금 개털린 거 알면서
간 바로 빼주고, 북.
먹어라. 먹어라.
아니.
먹으라고.
봤나?
어.
마하, 아씨.
맞나, 이걸. 와, 이걸 맞네.
아니다, 못 봤다, 못 봤다.
사람임?
못 봤다, 못 봤다.
세상에 사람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?
못 봤다니까. 아이, 너무 힘들다, 이거, 마우스 쓰기가. 아, 마우스가 아니고, 키보드. 이것도 맞아 죽어도 이게. 맞아 죽어도 봐봐. 이렇다니까. 내가 이 맛에, 이 맛에 내가, 형 뭐하는데.
어? 아니, 평타 때렸다, 얘가.
알겠다, 봐준다. 뭐, 야메룽다.
나 수학이다. 아, 저또 뭐하냐?
어.
아니, 그걸 왜? 아, 럭스 힘들어서 탁갔구나. 타.
어.
따.
어. 봤나?
따,
두 마리의 토끼를 놓칠 뻔했다.
우리 지금 라인 미는 라인이거든?
응. 어. 봤나?
자. 오! 저걸 잡았어?
누나 너무 예뻐. 오케이. 개새끼야.
에, 나이스. 근데 피 다시 차주.
아, 저 너무 싫다.
짜오. 짜오, 짜오, 갱 올 것 같거든?
응. 뭔가 다 대담해졌다, 이 새끼들.
자. 짜오 오면 뒤도 안 보고 도망가라.
바로 이,
알겠지? 따하이! 나이스.
좋다.
근데 mana가 없쥬? 야? 미쳤쥬?
뭐?
근데 그것도 못 맞추쥬? 잡았고. 오, 예!
봤나?
나이스!
봤나?
봤나? 내 지금 전멸딜.
아, 전멸딜이야.
아, 맞다. 너무 크게 말하면 안 된다.
오케이.
옆집 간다.
오케이. 난 봐준다.
저번에 한번 크게 했다가 그거 옴.
뭐?
클레임 걸려.
아, 진짜?
<laughs> 됐다, 됐다, 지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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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카.
아, 뭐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좋았어. 이거 지금 게임 이만큼 풀어줬다, 우리가.
그래, 이게,
이 똥망한 게임 우리가 풀어줬다고. 아, 야, 2렙이다. 미쳤다. 헐.
벌레 새끼.
벌레 새끼라니. 벌레한테 사과해라, 빨리.
미안. 진정한 남자는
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갑니다. 도란링입니다.
졌다. 내 미련을 뺏어 먹겠다는 굳건한 의지 아니겠나.
아니지. 딜을 올려가지고 미니언을 먹으면서 만화를 채우겠단 말이지.
그러니까 결국에 내 미련을.
짜오 미드. 짜오 미드. 라고 지금 이렇게 말한 다음에 톡, 톡, 하이, 깝, 톡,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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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아, 미드라니까? 아, top에서 죽었죠? Back, back, back. 예, 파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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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 없었다. 누가 봐도 미드갱이잖아. 빼라고. 미드갱이라니까? 아니, 몇 번을 찍었냐, 내가?
아, 개벌레, 개벌레, 개벌레 친구들. 친구들과 함께하는 개벌레 타임.
쟤 저 오거든.
응.
근데 우리 정글 3렙이다. 개미쳤쥬? 야, 짜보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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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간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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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싸워.
아니.
아니. 왔어. 뭐 하세요?
와, 씨.
그걸 미리 터뜨렸어야지.
와.
잡았죠? 왜 제가 잡았어?
전멸대 봤나?
얌. 아씨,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. 뭐, 나 안 오고 뭐해?
하고 있었다. 야스오가 왜 미드 가는 거지? 어디 가는 거지?
왜 옮겨요? 왜 온 거예요, 저 친구? S? 개꿀이죠? 야, 근데 진짜 우리가 다 우리가 희망인 것 같아. <laughs> 진짜.
와, 씨.
야, 와, 미드 또 죽네. 너무한 거 아니야? 싸울 것 같은데? 아, 진짜 느낌 안 좋다. 걸어면서 CS 먹어버리기. 설마 듀오냐, 쟤네? 그런 걸 왜 하는 거죠?
아이씨. 저딴 걸 왜 하는 거야?
그러게.
존나 힘들다면서.
온다, 온다. 안 오네? 안 오나? 느낌 안 좋다, 빼라.
우후, 튀어.
튀어, 튀어, 튀어.
아씨. <laughs>
나이스.
걔 맞더위.
안 밀고 놔둘게.
뭐야, 어디 갔어?
하, 진짜. 와!
왜?
와, 정말 대단한걸?
또 죽었나?
녀석. 녀석 정말 대단한걸? 아니, 얘들아. <laughs> 진짜. 너무, 너무하는데? 아니, 우리가 이렇게 해줬는데. 아니, 갱도 빼주고, 어? 으이. 230이 발언권 있습니까? 나이스. 탁 피해주고.
봤나?
맞는 걸 봤다.
진짜? 바로 피하고, 때리고, 때리고, 부수고, 어?
안 맞쥬?
어? 바로 피해주고,
아, 잡고 싶은데. 둘 다 같이 제압되었으니까, 그러니까. 뭔가. 야, 이거 잡을 각이다. 근데 핑하면 못 잡는데. 야, 제라스 각인데? 잡아라! 오케이. 나이스. 오케이. 네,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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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
어? 어, 씨. 큰일 났다.
죽었죠?
아, 씨. 피할 수 있을 줄 알았다. 안 피해지네.
이렇게.
근데 이거 자꾸 화면이 커짐. 어떻게 왜 자꾸 커지는 거지?
어?
확대가 왜 되는 거지?
그가 될 리가 있나? 이거 켜놓은 거야, 이거? 이거 해놨네.
아, 그런 게 있나?
하, 근데 너무 죽는다, 애들.
뺏길 거 다 뺏기고 죽기는 개잘 죽고.
안 그래도 지금 불리한데 지금 니까지 물으면 안 된다.
알겠다. 좋다.
잘 가라.
근데 더럽게 못한다 애들. 아니 에코 잡고 럭스한테 지는 게 말이 돼? 와 진짜 티나게 저걸 까네? 와 진짜 개쩐다. 정말 대단한걸?
그럴 수 있지.
진짜 이 친구들 진짜 너무 대단해. 와 야스오 개오집니다. 야 빨리 밀고 지금 미드 가야 되는데. 지죠.
와.
이기네? 오 이겼다? 저거는 이겼네? 근데 야 너 노틸 너무 지금 개못커는데? 자 지금 이 뒤에다가 핑와 받고 지금 잡을 거거든.
응.
오면
응.
잘 받아. 아, 온다 온다. 빼라 빼라 빼라.
허! 아씨.
잘 깔아라 그거. 알지?
응. 알려.
궁!
통 없었다.
없었나? 아하 까비주. 잘했다. 근데 좋았어. 우리가 크면 이 게임은 터지는 거라고.
뭐 느낌 이상하다.
짜오 미드잖아.
맞네.
와드 바꿔올게.
어.
오라 해라 오라 해라. 이게 여기서 지금 그랩을 지금 먼저 써. 미치셨음? 나이스. 고타워도 먼저 깨겠죠? 어? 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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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저거 이속 됐나 빠르다 얘가. 근데 지금 궁 20초거든?
응.
뽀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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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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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안녕히 계세요. 도망가요.
뭐고?
빼라 빼라. 그냥 빼라 그냥 빼라.
아씨.
잘 가요.
잘 가요.
<laughs> 유후!
<laughs> 개꿀잼.
개꿀이죠?
개꿀띠.
아 근데 야쏘 그 판단 안 좋습니다. 근데 궁? 여기서 이걸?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
굿도.
방송은 좋았어. 인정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내 이제 보여준다. 보여줄게, 완전히 달라.
똥 싸는 너.
<laughs>
에코도 나름 뭐 근데 나름 좀 극복을 한 것 같네.
오!
좀 하네. 이제 좀 하네. 이 새끼들.
새끼들.
노틸러스는 안 하네.
우리가 이렇게 좀 해주니까 힘내가지고 열심히 한다 이거. 미드 가야겠다. 밀어 밀고 온나?
응. 아,
아, 릭이나. 아, 근데 라인 클리어가 너무 싸보지네.
너무 빠른데?
자, 갑니다.
아씨.
안 죽네요? 밀어?
저게 안 죽어?
안 죽으면 밀면 되지 뭐. 집 가, 집 가. 집 어디서 가? 없네. <laughs> 집 늦게 가죠.
피드와 친구들.
미드 가자. 이렇게 돌아가지고 가자.
오케이. 저 새끼 안 가는데?
갑니다, 갑니다.
잠시만, 열받는다.
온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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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나.
아니다, 저 버려야 된다. 간다. 가.
잡았죠? 나이스. 나이스. 위험하다.
아씨.
죽었죠? 노틸러스 안 봐주죠?
너의 표정.
도망가요. 네.
뽀삐 어디 뚜벅이 자식이 어떻게 한번 잡아보겠다고 이렇게 노력을 하면 마음이 아프네.
잘 가라.
아유, 김없다.
죽었어요, 임마. 4, 2, 1, 0.
가라, 궁. 궁 가라. 안 돼. 피했어?
나이스.
내게 이렇게 나로가 된다고?
오지죠? 나로가 오졌죠?
와타시가 기타!
이거 맞으면서 할 건 아닌데, 보니까.
아니죠? <laughs> 맞으면서 할 짓은 아니죠?
<laughs>
아씨, 내가 맞았네. 오이씨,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었겠다.
그럼 형은 또 꽁킬 줬네, 그러면?
그냥 제압, 그냥 그거지. 처치되었습니다.
그래?
그
토탈킬이야?
다음에 템을 팔고
또 오겠지, 여기? 또 내 잡으러 오겠지?
가자. 가지마라. 그러면 알면서 왜 가는데?
맞지? 하지만 나는 불나방 같은 존재.
아니다, 밀어도 되겠는데?
맞나?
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날 기다려, 친구. 좋았어. 나 이제 좀 있으면 칠흑 양날 나온다. 야, 니 죽는다, 빼라.
응.
안 맞쥬? 얘들아? <laughs> 궁 한 방에 수학 터지죠? <laughs> 개오지죠? 와드죠? 야, 씨, 여기 누구 있었네? 아, 몰랐네.
탑밀러 가야지. 아니, 백도왕 징크스라고 하네. 아,
나이스. 여기서, 안 돼! 잘 가요!
백도왕 징크스는 포기하지 않는 남자지. 여잔가?
애들 다 여기 있는데?
자, 튀어야지. 이제 올라오겠네.
올라가지. 아니요? 토! <laughs> 이것도 못 맞추죠? 녀석. 열심히 사는구만. 어야. 메자이! 메자이! 초반 망한 놈이 메자이. 미드 지켜야 된다. 그거 먹고 오세요.
우와!
와! 나한테 궁을 몇 개나 쓰는 거야? 이해는 되네. 내가 좀 무섭긴 하지.
네?
응?
그럴 리가 있습니까? 어이, 야수 죽었죠?
아, 아, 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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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집에 가자. 사실 집에 가고 싶었는데 보내주네요. 예.
와타시가 안 무섭단 말이누?
기우. 야, 근데 나 지금 됐나 잘 컸다.
누가?
<laughs> 나 지금 됐나 잘 컸다.
형? 사실 내가 서폿이다. 몰랐지?
잘 가요? 나 지금 됐나 잘 큼. <laughs> 지금 원딜임 지금. <laughs> 내 지금 <laughs> 7 3 10 7 32다. 야! 뭐야 이건 또.
바이.
야, 미쳤냐?
형 왜 안 죽음?
타! 자식.
응? 철거왕 징크스가 모든 걸 해냈어요. 아무것도 안 한 것 같다, 이번에.
하하. 하하. 니 그냥 혼자 다녔다.
<laughs> 재밌었다.
한탄 내가 참여하고.
아니다, 아니다. 근데 기분 탓이다.
으이.
Falling slowly.
아, 근데 개재밌다. 오랜만에 미포 하니까. 아, 이건 솔직히 미포 캐리 아님? 크, 봐라. 이거 롤에서도 인정하는, 어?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나의 이 크, 뭐야, 승급전이네?
봐봐. 저 설마지 즐겁게 준다.
정말 죽었고.
응. 나 하나 뜯어볼까? 자, 뭐가 나올까요? 임시랭커였어? 뭐야? 아, 원딜에서 그런 거야. 개쓰레기 나왔다.
뭔데?
운둔자 뭐식이라는데?
연둔장?
캐네? 캐네?
아, 내 이번에 나온 거 보여줄까?
응.
맞다. 니 못 봤지?
응. 뭐 나왔어?
잠깐만. 잠깐만. 오늘 3개 합쳤거든.
어.
그리고 그거 룰루. 그거 수호자.
소절로 나왔다고?
별빛 수호자.
뻥치시네.
봐봐. 아니, 내가 어디였지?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지? 어디 갔지? 어디서 봐야 돼?
컬렉션.
컬렉션. 뭐 컬렉션 새로 나온 스킨 나온다 얘가.
오, 맞네.
개붐.
쬐끄 맞네.
강철 군단 가렌.
<laughs> 나도 이거 제조해볼래.
오. 아, 근데 이거 싼 거라 이거 싼 거. 아깝다. 뭔데, 뭐, 이게 뭐라고 하는데?
이거 할까?
아, 이거? 아, 이거는 상관없구나.
이거랑 할게 뭐하지?
트런들이가 저거.
뭐 이거?
어때, 이거?
앨리스.
앨리스 하잖아.
알았지?
응.
근데 이건 온전한 거다, 이거.
운전한 거야.
아메 오리아나. 오리아나 안 하니까.
<clears throat>
하나! 나라 전설! 신화! 와, 프랑켄티버 미친.
와. 아빠. 내 거 보셈, 내 거 보셈, 내 거 보셈. <clears throat> 가렌
아, 근데 그거 한번 그거 해보세요. 빨리.
오디세이 게링 했다.
말고.
딴 거다, 상자.
말고 그거 한번 갈아보라. 재열이가. 잘 나왔네, 근데?
근데 이건 내가 하긴 하는데 내가 안 하는 거밖에 없다. 티모는 가끔씩.
잘 나왔네, 그래도.